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중1 2학기 창비 3단원의 단어의 짜임과 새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는 형태소라는 단위로 이루어지는데요, 여러분. 하나의 형태소로만 된 단어가 있고 두 개 이상의 형태소로 된 단어가 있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단어를 형태소로 구분을 하고 그 짜임에 따라서 단어를 구분하는 연습을 반복적으로 하게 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형태소의 정의부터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형태소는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시험에서는 여러분 이런 말, 이런 곳에 빈칸을 뚫고 무슨 소리의 단위 이런 식으로 되게 치사하게 출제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소의 정의를 정확하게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형태소는 뜻을 가졌다라는 것이 또 다른 포인트인데요. 자, 의미가 없어질 때까지 나누면 안 됩니다. 한번 예시를 들어드리도록 할게요. 풋사과라는 단어를 한번 쪼개볼게요. 풋과 사과로 쪼개볼 수 있겠죠. 자, 이때 풋과 사과는 형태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 더, 하늘이라는 단어를 예시를 들어볼게요. 하늘을 하와 늘로 쪼갤 수 있나요, 여러분? 쪼갤 수 없습니다. 하늘은 한 개의 형태소로 이루어진 단어인 거예요. 하와 늘로 쪼개는 순간 이 하와 늘은 뜻이 없잖아요. 뜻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잘못 분석한 것입니다. 자, 뜻을 가진 말의 단위라는 거, 가장 작은 말의 단위라는 거, 그것을 우리는 형태소라 한다는 거 정확하게 알아주시기 바라겠고요. 이러한 형태소는 총 4가지로 한번 분류를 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실질적인 의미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실질적인 의미가 있을 경우 우리는 실질 형태소라고 하고요. 만약에 실질적인 의미가 아닌 뭔가 문법적인 혹은 다른 단어를 뭔가 보태주는 그런 정도의 의미가 있는 경우 우리는 형식 형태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형태소가 홀로 쓰일 수 있는 것들, 하늘, 사과 이런 애들은 홀로 쓰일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애들을 자립 형태소라고 하고요. 이 풋은요, 혼자 쓰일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형태소들을 우리는 의존 형태소라고 해요. 그러면 아이가 맨발로 뛰었다, 이 문장을 단어로 구분을 해보면 아이가 맨발로 뛰었다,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죠. 그럼 이 단어를요, 또 한번 형태소로 나눠볼게요. 아이를 더 쪼갤 수 있나요? 없습니다. 더 쪼갰다가는 그 원래 가지고 있었던 의미가 사라져요. 하나의 형태소로 이루어진 단어인 겁니다.
그리고 가 혼자 쪼갤 수 있고, 맨발도 여러분 맨과 발로 합쳐진 맨이라는 형태소와 발이라는 형태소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예요. 이렇게 나눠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뛰었다도 여러분 기본형은 뛰다예요. 그쵸? 여기 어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뛰었다로 각각 나눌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요, 혼자 쓰일 수 있죠. 그리고 실질적인 의미가 있죠. 실질 형태소와 자립 형태소. 그리고 가는요, 의미가 없습니다. 형식 형태소와 홀로 쓰일 수 없기 때문에 의존 형태소. 그리고 맨도 한번 볼게요. 맨은 아까 우리 풋사과처럼요. 자, 의미가 실질적이지 않습니다. 형식 형태소. 그리고 발에 붙어서 쓰기 때문에 의존 형태소. 그 다음에 뒤에 뛰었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뛰는요 의미가 있어요. 그쵸? 뛰다 할 때 점프 점프 하잖아요. 그쵸? 뛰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실질 형태소. 하지만 홀로 쓰일 수 있나요? 아니죠. 뒤에 뭔가 다른 꼬리들을 달고 다녀야 됩니다. 홀로 쓸 수 없어요. 의존 형태소예요. 네, 이렇게 단어들을 형태소로 구분하고 실질, 형식, 자립, 의존으로 구분하는 연습을 반복적으로 해주셔야 이제 좀 감이 잡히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형태소로 구분을 했을 때 조사나 어미는 단어의 짜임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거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조사나 어미를 제외한 나머지 단어 구성 요소를 우리는 어근과 접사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근은 단어에서 의미의 중심이 되는 부분이에요. 높이를 한번 봅시다. 높이 중요해요? 이가 중요해요? 높이 더 중요하죠. 높에 뭔가 핵심적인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이 높이 바로 어근인 거예요. 그런데 접사는요, 어근과 결합해서 문법적인 기능을 담당하거나 어근의 뜻을 보조해 주는 애예요. 아까 높이에서 높은 어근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 이는요, 명사로 만들어주는 문법적 기능을 하는 접사에 해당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이 어근과 접사에 따라서 어떠한 애들끼리 붙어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단어들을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의 어근으로 이루어진 애들을 단일어라고 합니다. 자, 나무, 하늘. 자, 하나의 어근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만약에 하나의 어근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는 경우 우리는 복합어라고 합니다. 자, 이 복합어를 하나의 어근으로 이루어져 있는 애들을 파생어. 그 다음에 하나의 어근이 아닌 둘 이상의 어근이 결합한 단어들을 우리는 합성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파생어로 분류되는 애들을 한번 구분을 해볼게요. 맨주먹은 아까 맨발과 같이 이렇게, 구경꾼도 이렇게, 헛다리도 이렇게 구분을 해볼 수가 있어요. 주먹, 구경, 다리는요, 어근에 해당이 되는 거고, 맨과 꾼, 헛은 접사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근과 접사의 형태로 이루어진 애들을 우리는 파생어라고 해요. 어근은 한 개뿐이죠? 네. 자, 그런데 봄꽃 봅시다. 봄과 꽃으로 나눌 수 있고 밤낮도 밤과 낮으로 나눌 수 있어요. 두 개 이상의 어근이 다 들어가 있죠? 합성어라고 합니다. 자, 단일어, 파생어, 합성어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저희가 이제 어려운 문제까지 풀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분들은 교과서에 제시된 모든 단어들의 이런 짜임을 정확하게 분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새말입니다. 새말을 만들어지는 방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합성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우리 파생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는데 우리 앞서 살펴봤었던 합성어, 파생어를 떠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 단어를 한 단어로 줄이는 방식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과 점심, 우리 아점이라고 하죠. 이렇게 여러 단어의 일부를 합쳐서 만드는 단어. 이런 것들도 새말을 만들 때 활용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포인트니까 꼼꼼한 학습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관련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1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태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1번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를 잘 풀어보셨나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형태소는 여러 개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다. 자, 여러분 좀 뭔가 바뀌었습니다. 그쵸? 단어는 여러 개의 형태소로 이루어진 경우도 있다입니다. 정확히는요. 1번 틀렸습니다. 2번 뜻을 가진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이다. 여러분 제가 아까 치사하게 출제될 수 있다고 했었죠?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가 아니라 가장 작은 말의 단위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2번도 틀렸습니다. 3번 홀로 쓰일 수 있는지에 따라 자립 형태소와 의존 형태소로 나눌 수 있다. 맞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홀로 쓰일 수 있는 애들을 자립 형태소, 홀로 쓰일 수 없는 애들을 의존 형태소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4번 모든 단어는 반드시 둘 이상의 형태소로 이루어진다. 모든 단어라는 표현, 반드시라는 표현이 잘못되었습니다. 아까 여러 개의 형태소로 이루어진 경우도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말은 하나의 형태소로만 이루어진 단어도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하늘, 나무 이런 애들이요. 더 이상 찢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5번입니다. 조사나 어미도 단어의 짜임을 분석할 때 제외하라고 했습니다. 포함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해당 단원에 대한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